안녕하세요 여러분, 브이로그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하울을 할 거예요. 그럼 go go! 오늘 소피트 젤이라는 젤 필링이라는 각질 제거제입니다. 더샘에서 샀고, 더샘에 어, 이 하나밖에 없다는데 지금 이거를 팍 열면요, 마개가 없어서 다 튀어나옵니다. 어, 거의 케첩같이 튀어나오는데 열받게 이렇게 일단 대충, 어! 와! 이불에다 쏟았어. 이렇게 하면은 부드럽게 각질이 제거가 됩니다. 이게 돌처럼 뭐가 딱딱한 게 없어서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얼굴, 민감한 얼굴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때가 벗겨졌습니다. 각질이 벗겨졌습니다. 손 각질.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용해주면 되고, 각질 제거제 자체를. 그리고 꼭 사용해주셔야지 얼굴에 있는 노폐물을 빼주는데 좋습니다. 화장도 잘 먹겠죠? 아, 이거 중간에 새는 것 같은데. <laughs> 몰라. 제품, 이것도 더샘 제품인데 세 가지 색깔 샀어요. 세 가지 색깔 사, 아니 세 가지 색깔이 있는데 하나는 원래 하나 사촌 동생 거고, 일, 일 점 오, 영 점 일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아, 일 점 이오, 일 점 일오라 했지. 이게 라이트 베이지고 일 점 이오가 라이트 베이지고 일 점 오가 내추럴 베이지, 클리어 베이지. 일이 그럼 제일 낮은 거 아닌가?
하이라이트용으로 완전 하얀 것도.
엄청 하얘?
응, 엄청 하얘 그냥.
아, 일단 요거 뭐지? 일부터, 일부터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커버, 아니, 내추럴 베이지. 보통 피부 정도? 사용해주시, 오, 그러네? 와, 색깔이 다르다. 잘 보이려나? 색깔이 다른가? 다른 게 보이나? 헉! 뭐지? 애매한데? 이게 보시면, 음, 실제로 보면은 뭐가 제일 밝아? 넓게 제일 밝지? 일 점 영, 아니, 영, 이거. 이게 제일 밝아요. 클리어 베이지. 요게 지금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바른 거는 내추럴 베이지인데 이게 제일 어두워요. 그냥 일반 피부에서 많이 쓰면 좋을 것 같고, 요것도 밝아요. 밝은 편이에요. 이건 완전 하얀, 피부 하얗신 분이 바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는 요거는 중간에서 칠 점 칠십오 퍼센트 정도 밝으신 분? 한번 실험해 볼게요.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해주고 요걸로 이렇게 커버를 해줄게요.
커버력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묻어있어, 저기.
음. 커버력은 되게 좋은 편이에요. 이거? 이건가? 이거 블러셔인데. 이거? 이걸로 해도 돼?
응.
어. 이번에 퍼프로? 괜찮은 것 같아. 오, 잘 스며든다. 퍼프로 하니까 더 스며드는구나. 퍼프를 사용하는 이유가 있었어. 일단 요거 다 <laughs> 칠해볼게요. 밝은 쪽 안 한 손이랑 한 손이랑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고 잘 커버가 되는지. 이게 더샘에서 제일 인기 많은 제품이래요. 사촌 동생이 소개시켜줘가지고 샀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뽀얘진다. 애기 피부 같아. 대충 이렇게 보시면 손 색깔 차이 나는 거 보이시나요? 헉! 여기는 초록 색깔 이렇게 저희 핏줄이 이렇게 줄이 보이는데 이거는 거의 창백해졌죠. 오, 피부 하얘진 것 같아.
번외편으로 웨이크메이크 섀도우입니다. 사구 섀도우.
어, 색깔 되게 이쁘다. 근데 이거 그거 아니야? 근데? 이거 눈 아니고 볼터치 하는 것 같아.
아이섀도우. 이거 되게 발색이 보면은 연한 편이고 펄이 있는데 엄청 자잘한 펄.
음, 네. 네. 그러네. 잘 보이지?
그래서 영상에다도 안 잡힐 것 같아요.
안 잡혀요. <laughs>
일단은 <laughs> 전체적으로 이거는
어, 보여요, 보여, 보여.
그냥 펄만 나오고 색깔대로 발라보면 그냥, 그냥, 그냥.
반짝반짝해. 이건 진하다.
웨이크메이크 이제
헉, 색깔 실제로 보면 되게 이쁘다. 이거 다 반짝반짝하네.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문제는 얘 둘이 얘, 얘가 연하고 얘가 진한데 눈에 올리면 얘가 훨씬 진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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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근데 장점은 다 펄이어서
맞아. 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시면 좋겠다.
다 펄이고 가장 어두운 색 이게 딱 보면 보라색이어서 보라색인데 발라보면 그냥 회기가 너무 회기 도는 갈색이랄까.
네. 새끼가 그러게 갈색 같다.
그리고 밀착력도 좋진 않아요.
갈색 같아요. 오, <laughs> 바로 보이는.
나 충전기 좀 줘.
<laughs> 은지어진 제품 클리오라는 제품이랍니다. 요거 한번 뜯어주시겠어요?
손이 없으세요? 발이 없으세요?
아, 네, 카메라 들고 있느라 손이 없네요.
그럼 어쩔 수 없어.
동생이 갖고 있는 거는 이 호.
브라운 이라고만 써있네요.
그냥 다른 색깔이구나.
근데 이게 돈 <laughs>
이렇게 되게 얇게 그려져요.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얇게 바르시는데
펜슬도 펜슬 엄청 진짜 힘없이 쿡 바르는 느낌.
어, 살짝 바른 건데 지금 그니까 이거 오래 쓸 수 있겠다.
이게 진해가지고 몇 번, 몇 번 안 해도 따다다닥 그려지니까 오래 써요.
진하, 되게 진해요 진짜.
진짜 오래 써요. 저는 화장을 별로 안 하니까.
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요거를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물티슈를 지워볼게요. 잘 안 지워. 이게 워터프루프 정도에 안 지워진다고 하니까 한번 실험.
워터프루프입니다.
워터프루프랍니다. <laughs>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도 끄떡없다는 그런
그런 제품.
제품. 자, 요거는 말이죠.
그렇다.
아, 제가 정말 너무 좋아하는 에이틴 보셨습니까 혹시?
아, 좋아.
보셨어요?
저는 여보람이라는 사람이야. 너무 좋아합니다.
저도 여보람 좋아합니다. 저도 그 패키지요?
패키지 안 뜯어진다. 더럽게 안 뜯어진다.
아, 더럽게 뜯어보세요. 요거는 삼 입덕 이 기, 이게 인기 제일 많다고 합니다. 색상이
가서 베스트라고 적혀있었어요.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페스트 아니고 베스트.
일단 패키지가 너무 내 취향이에요. 딱 시크한 듯 무심하지 않은 그런 물론 글자가 많아서 싫다.
정 <laughs> 시크한데요? 오, 동글동글하게 생겼어.
세련된 듯 십 대 취향을 탁 하고 저격한 그런 패키지.
오, 말 잘하는데? <laughs> 자, 감사합니다. 뜯어줘서. 요거는 무슨 팔 감성충만.
바로
감성충만 이라고.
한글을 다시 외우시는 게 어떠신지.
<laughs> 아, 아, 아. 요거는 제가 한번 입술을 좀 이따 발라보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빨간색. 되게 진한 빨간색이고.
옆에서 탁탁거려서 죄송한데 안 뜯어지거든요.
<laughs> 아, 이거 좀 들어주시겠어요?
이거 뜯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뜯어볼게요.
예.
아, 네, 한 방에 뜯어지네요.
패키...
확실히.
패키지가 되게 빨갛게 나온다.
오, 귀여워. 이것도 빨간데.
진짜 귀여워요.
잉크. 잉...
왜 같은 색이지?
둘 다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 그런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립스틱이 모양이 아니네?
틴트네요.
내차할 것 같다. 내가 못 바를 것 같아.
말린 장미 느낌이 나는데? 일단 바르면은 흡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다 바로 없어졌어요.
착색이 세네요.
응, 그러게요.
풀립으로 발라야 되는 것인가?
풀립으로 발라보겠습니다. 좀 이따 사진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발라가지고.
좋아, 좋아.
요게, 요게 얼마였죠? 이게,
이게 세일해서 팔천? 구천? 만? 천?
그게, 아, 이게 팔천 원. 이거는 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네.
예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발색 안 해도 돼요?
이게 김하나 틴트라고 그렇게 이뻐 보여.
페리페라 거네요.
페리페라. 근데요. 이거 파우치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져버리겠습니다. 괜찮은 거 있으면 내가 다 가져갈 거야.
에뛰드 하우스 파우치 사지 마세요. 안 돼. 됐다.
아이티드 하우스.
자, 더러워요. 엄청 더럽고 제가 정리를 안 하는 사람이라서.
와우, 이거, 이거, 이거 다 쓰레기, 이게, 지금 이거 다 이거 한 십 년은 된 것 같은.
에이, 진짜.
하지만 십 년 안 됐어.
찍으세요. 이거는 더 페이스샵의 보라색 메이, 메이크업 베이스.
어, 뭐야? 아, 메이크업 베이스.
솔직히 말하면 피부톤을 화사하게 하는 거라서 파데랑 예를 들면은
맞아. 보라색이 화사야? 가, 초록 색깔이 그 갈, 갈, 이거 없애는 거 아닌가?
초록 색깔이 홍조.
잡티? 홍조, 맞아, 홍조.
두들두들. 찰진 소리가.
어, 이거 무슨 <laughs>
짠.
비교샷입니다. 좀 밝아졌네요. 화사해졌어.
그렇군요.
진짜 화사해졌네요.
그냥 이거고요.
<laughs> 진짜. 여기다가 해줘, 여기다가. 너무, 아, 여기, 여기서 해줘. 여기 앞에서. 어.
짠!
어, 밝아졌습니다. 이제 끝낼 거고요. <laughs> 다음, 다음 건 무엇인가요?
<laughs> 어, 아, 그다음 이거 그냥 선크림이에요.
선크림인가요?
그냥 이거 더샘 거요.
어디 건가요? 어, 더샘이 집 앞에 있다고 하더니 많이 쓰시나 봐요.
이게 아무 색깔이 안 나는 이거 바르기가 좀 건조해서 섞어서 바릅니다.
아, 섞어서.
일 대 일.
아, 맞아. 피부가 무슨 피부시죠?
깐성이요.
건성. 난 지성인데. 아, 복합성, 복합성.
아까도, 아까도 나온 것 같지만 요건 제 겁니다.
아, 네. 이 몇 호였죠?
일 호입니다.
당신, 당신 거는 일 호입니까?
커버 컬레, 커버 컬드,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클리어 베이지입니다.
혹시 한글, 한글 못 읽습니까? 정규 부회장이라신 분이 한글, 한글이 어렵습니까?
아까 했으니까 갖다 버리고 아이섀도우도 아까 다섯 개 있어야 될 거예요.
네. 아, 네.
다 있어요.
다 있나요?
네, 다 있어요.
정말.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블러셔를 써야 돼요. 눈에다 쓰면 얼룩지고 이건 그냥 좋아요.
아, 네.
포인트를 주기 좋고 베이지를 아주 좋아요.
던져졌습니다. 네, 버려졌고.
이거 어, <laughs> 음영으로 아주 좋고요.
아, 예.
이거는 쿨 톤이에요. 이건 제가 못 써요. 쓰다가 안, 안 써요.
아, 저 주세요, 그러면.
아, <laughs> 저기요.
<laughs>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다음 섀도우가 하나 더 있죠. 아까 소개했던 똑같은 거예요.
네, 이건 버리십시다.
네. 추천을 안 합니다.
<laughs> 아, 추천 안 하는데 왜?
이거, 이거 살 바에 에뛰드하우스 섀도우 네 개 살래요.
어, 가격이 비슷한가요?
얘가 만 삼천오백 원 세일해서.
그럼 가성비?
가성비가 안 좋아요. 펄도 그렇게 예쁜 건 아니고는 다이소 쌍액이에요. 친구가 추천해줬다가 갖다 버려야 돼요.
뭔가요? 쌍액인가요?
쌍액인데 속눈썹으로 써도 되는데 속눈 접착력이 드럽게 없어요.
다이소 거예요?
다이소 거예요. 친구가 추천해서 샀다가 망했어요. 친구한테 따지러 가야 되군요.
아,
아, 그리고 이거 제가 블러셔로 쓴다 했죠?
네.
이건 블러셔 브러쉬고요.
오!
이거를 털어. 오질나게 털어!
아니, 여기다 터시면.
여기다 털어!
<laughs>
<laughs> 이게 진짜 예뻐요.
오, 어머.
보이실까? 화면, 화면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이가 진짜 말린 손 이렇게 펴바르면 말린 로즈 색깔인데 주황색이 돼요.
어, 진짜 예쁘다, 색깔.
코랄!
코랄.
이뻐요, 그냥.
이뻐요. 취향 저격이신가요?
섀도우, 네, 섀도우는 더샘 섀도우는 눈에다 바르면 망할 똥이고요. 볼에다 바르면 환상적입니다.
어, 이거 이쁘네요. 저 주세요.
그건 안 돼요. 그 다이소 거예요.
오. 아, 다이소 거예요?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럽다.
진짜 이거 진짜 부드러워요. 제가 민감성인데 진짜 부드러워.
오. 아니요, 달라, 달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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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달라. 네, 네. 끝인가요?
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파우치는 맞아요.
사지 마세요. <laughs>
망해요. 아, 지퍼가 다이소 거 사세요. 다이소가 짱입니다. 아하!
다이소가 더 나은가요?
그럼요.
<laughs> 자, 이제 다시 넣어주시겠어요?
아이, 귀찮네. 하는 거예요, 그거를.
아, 못해요? 제가 해드릴게요.
죽으라는 거군요.
<laughs> 아니, 속눈썹이, 속눈썹이 길어서 괜찮을 거예요.
물집, 물집 나게는 물집 나갔어. 아, 맞아. 제가 속눈썹만 하면 죄송합니다.
기네요. 끝.